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서울숲이에요. 서울숲. 그럼 구 번 출입구로 들어가 볼게요. 갑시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딱지 경력은 어떻게 되시나요?
딱지 경력은, 딱지 경력, 저기, 옛날, 저기, 한 일곱 살 때부터 쳐가지고 지금 하면은 한 사십 년 정도 됐죠.
아, 딱지만 사십 년.
네.
제가 한번 쳐볼게요.
먼저, 그렇지.
네.
아, 어, 넘어갔네, 이거.
끝났어. <laughs> 끝났어.
내가, 씨.
게임 끝. 아, 우리가 이제 곧 딱지치기를 하러 가잖아요, 형님.
응, 그렇지.
그, 어.
어, 넘어갔다.
여러분들, 여기는 지금 그, 아, 여기 남대문 시장 가는 방향으로 하는 이제 고가도로 길이에요. 이게 아마 새로 오픈됐겠죠? 이게 서울역에서 시작해서 이제, 아, 저는 지금 서울역 부근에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한적하니, 아, 괜찮습니다. 네, 방금 케이티엑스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뭔가가 있, 있는 것 같긴 한데, 네, 서울역이 맞네요. 네, 예전에 저기가 서울역이었고, 저희가 뉴 서울역. 네, 지금 햇볕이 반사돼서 잘 나오는가 모르겠는데, 아, 서울역이 한 번에 보이는 여기가 서울로 길이었습니다. 네. 재개발 들어가나 봐요. 이런 데는 재개발 들어가기 전에 영화 같은 거 하나 딱 찍으면 괜찮겠더만. 지금 보면 건물이 다 재개발 들어가서 지금 다 사람들이 하나도 살고 있지가 않아요. 여기에, 아, 장난 아니죠? 여기 성수동인데 지금 건물에 지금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요. 여기 다 재개발 들어가나 봐요. 이게 재개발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촬영일 수도 있겠죠. 다 철거 써 있습니다. 네. 아, 여기 아주 그냥 대단하네요.